그러니까 몸통 여기 또 더 골 때리는 비하인드가 있습니다. TV조선의 기사. 다시 제가 검색을 하면 없어요.
어?
마지막으로 하나만 좀 부탁해요. 이게 내란당이 뭐 우리가 논평할 만한 사실 정당의 합법성이라든가 도덕성을 갖추지 않고 있습니다만 이건 정말 분노스럽습니다. 경향신문에 따르면
국힘 김예지, 박민영 미디어 대변인 고소, 장기이식법 관련 허위사실 유포 혐의.
우리가 이 말을 옮기기도
예.
네.
적절하지 않을 정도로 박민영 미디어 대변인이라는 자가 장애인 김예지 의원에 대해서 정말 입에 옮길 수 없는 시각장애인이시죠.
네, 옮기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안 됩니다.
저기가 해명한다고 이제 페북에 쓴 게 보면 그 내용을 보면 2차 가해예요. 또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네.
2차 가해. 그래서
자, 내란당의 미디어 대변인인데 여기 보면은 장동혁 개라고 봐야겠죠, 그죠? 개, 뭐 강아지가 아니라 개. 네. 자, 원래 TV조선의 기사는 이거였어요.
장동혁, 장애인 비하 논란 박민영 대변인 사의 반려, 꼬리 자르기 관행 없애야.
<laughs> 뭔 소리야 이게?
<laughs>
어?
개구.
여기가 몸통 아니야?
무슨 말이야? 이게 자기가 몸통이라는 얘기인가요?
<laughs> 네, 꼬리 자르기.
그러네.
사이를 발령하는 것도 이해가 안 돼.
저도 솔직히 그 발언 나오고 나서 주말에 바로 잘릴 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예. 근데 오늘 화요일까지 왔다라는 것 자체도 좀 놀라운 사실인데 결국 반려를 해놓고 이제 경고만 했다고 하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고 한다는 말이 이게 말이냐고 이게 꼬리 자르기 <laughs> 관행 없어야 된다. 그러니까 몸통 뭐야, 몸통이라는 거야 얘가, 아니면 자기가 몸통인가 이거
그쵸.
자기가 몸통.
그렇다는 거죠.
그거지. 자, 그런데 여기 또 더 골 때리는 비하인드가 있습니다.
뭐.
TV조선의 기사. 다시 제가 검색을 하면 없어요.
어?
어,
언제?
에?
어,
제목이 어떻게 바뀌었냐면 제가 박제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아하,
장동혁 장애인 비하 논란 박민영의 자숙하는 마음으로 당무 임해야.
이게 조성호 기자라고 TV조선 기자인데 어제 밤 9시까지는 여기에 남아있었어. 근데 밤 10시 30분에
아,
1시간 반 사이에
전화 받았겠지.
아휴.
이게
음,
TV조선입니다. 네.
장동혁 대표 주위에 박씨성을 가진 사람들이 요즘 최근에 구설에 많이 오르네요. <laughs>
음,
또 누가 있었죠?
그 비례대표 18번.
아, 18번, 18번.
아!
그러네.
어, 어허.
예. 자기는 통일교에서 꽂은 비례
그쵸.
아니다.
아니다.
예.
그 전까지 우리가 몰랐어.
저희도 몰랐어요. <laughs> 예.
그 사람이 그 표적인지.
커리어가 좀 특이하다라고 얘기들은 많이 하고 사실은 이제 대선 때 통일교와 관련된 뭐가 있다라고 소문이 돌았지만 진짜 그렇게 한다라는 생각들은 못한 거죠, 사실은.
근데 본인이 아니라고 하니까
네, 네. 그래서 뭐
더 관심이 생겼어요. 네.
<laughs> 아, 본인이 해명을 했어요?
그런데
아니라고?
해명했어요. 아니라고. 예. 그럼 아니면 신천지인가? 뭐 좀 <laughs> 뭐 이렇게 얘기를 납득할 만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근데 저도 전해 들은 말로는 그 처음에 한동훈 대표가 해서 논란이 된 거잖아요. 그 한동훈 대표의 말을 장성철 소장이 옮겨서.
장성철이 옮기는 과정에 저도 그거 들어봤는데 특정하진 않았어.
그쵸, 예.
예.
그래서 그 나중에 저도 전해 들은 건데 한동훈
18번이냐 그랬더니 그건 모르고요. 이렇게 했단 말이야.
대표도 김건희 픽이지 뭐 그게 신천지 픽은 아니다. 뭐 통일교 픽이라고 얘기한 적은 없다.
아, 통일교 픽은 아니다.
약간 그런 식으로 또
근데 지가 왜 나서냐고. <laughs> 참네. 자, 그런데 요 기사의 이제 최종 결론이 있습니다. 요거 아까 조선일보 TV조선이 이제 이거 기사 가지고 내다봐야 하는 거잖아. 예? 딱 기사 썼다가 제목 싹 바꾸고. 근데 이 완결편이 있어요.
완결.
완결편은 바로 송원석이 장식합니다.
송원석, 장애인 비하 논란에 자그마한 일, 언론이 지나치게 반응.
<laughs> 진짜 아, 이게 자그마한
아, 참. 아하.
정치부 선생님.
일이면 지금 뭐 충청북도에서 1위 달리고 있는 여론조사 뭐 말들이 많대요.
아하.
현직도 아니고 전관도 아닌데, 에? 야, 어떻게 그 비결이 뭐냐고 다 물어봐요.
발바닥, 저 구두 밑바닥에.
발바닥. 뭐 내일은 또 뭐 울산에서 무슨 행사 있으시다고요?
<laughs> 네네. 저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회가 주관하는 이제 지금 사실은 지방자치 균형 발전의 날이 지나갔어요.
네.
근데 그때가 에이펙 기간이라서 그때 했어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이제 균형 발전 지방자치에 기여한 그런 시도들 표창하고 하는 것들, 그런 것들 위주로 합니다.
그렇죠.
여러 이제 지역 균형 발전 모범 사례 발표 이런 것들도 있고요.
야, 진짜. 근데 보통 이렇게 이런저런 일을 동시에 하면 하나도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 시너지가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시상식도 있고. 예.
울산 행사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사람들이.
예. 네, 네. 꽤, 저는 몰랐는데 진짜 물어보는 분들도 많고 페북을 보다 보니까 사람들이 링크로 많이 <laughs> 올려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감사드리게. 네.
네, 수고 많으시고. 자, 특종 기자 일요신문의 민홍기 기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일요신문 민은기 기자입니다.
네, 오늘은 또 어떤 특종 가져오셨나요?
뭐 요즘 계속 쫓고 있는 몇 가지들이 있는데 기회가 되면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그냥 아유. <laughs> 자, 옆에서 우리 김지영 아나운서가 옆구리 좀 계속 쑤셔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김지영 아나운서님 몸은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네, 요새 행사 많이 뛰시는 것 같은데 지방으로.
이제 이달 말쯤이면 다 정리 끝날 것 같아요.
네, 네. 아유, 그러니까
축제 같은 거 엄청 많잖아요, 보면.
네, 행사.
사회 보실 일 많으시죠.
워낙 품위가 있으시고 격조 있고 또 위트가 넘치기 때문에
예, 예. 맞아요.
이제 도지사님 나중에 행사 내년에 가능한가요?
네? 네. 충북 행사. 아, 그런 거 친분 관계로 해서 그런 거 맡기시면 안 됩니다.
<laughs>
도지사님 되시더라도 정확하게 실력으로 평가해 주세요.
네.
네, 1등 낼 테니까.
네네.
네, 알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일단 분위기 이렇게 화기애애하게 띄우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뭐 대통령, 이건 너무 아쉬워요.
아.
국빈 방문이 이제 4개국 중에 2개국이 국빈인데 아랍에미레이트가 생기고 이런 환대는 처음이라고 그래요.
음. 맞아요.
트럼프 때보다 더 세게 지금 국빈으로 맞이하고 있다는데, 아우 진짜 갈걸.
어. 음. <laughs>
아쉬우시죠?
아, 너무 아쉽습니다.
<laughs>
지금 뭐 영상들 많이 보실 텐데 지금 막 대통령실에서 공개한
아하.
어.
사진이 들어왔어요.
예.
이게 곳곳에
예.
최대 크기로 사이즈로 대한민국 국기를 걸어라 라고 지시를 했답니다.
네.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엄청나게 큰 빌딩이에요. 자, 어떤 빌딩인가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방금 보신 빌딩이 국영 석유회사 본사랍니다.
음.
석유 제국에서 석유 공사야. 그럼 얼마나 빌딩이 크겠어.
어.
<laughs>
에? 여기를 전면으로 태극기를 탁. 에? 야, 이거 진짜 실제로 보면 얼마나
진짜.
LED로 쏜 것도 아니고
어.
아름다웠을까.
저걸 천으로 했단 말이에요, 지금?
예.
네.
<laughs>
그리고 여기 축구 경기장이거든요.
예.
하자 빈 야예드 스타디움인데 이거 우리 태극 문양으로.
어. 예.
와, 진짜 돈이 많긴 많습니다, 이 나라가.
네. <laughs>
그리고 아부다비 금융자유구역.
음.
여기 또 태극기를 쐈어.
아.
네, LED로 이렇게 쏘는 거. 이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실제로
어,
예.
이런 걸 경험하면.
맞아요.
그리고 거리마다 이렇게 막 그 게양을 또 많이 했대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언론들이 공개 안 한 미공개 사진을 제가 또 입수를 했습니다. 무바다라 타워.
어.
여기가 제일 아름다운 것 같아.
어.
무바다라 타워래요.
음.
야, 진짜 신경 진짜 많이 썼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자잘하게 또 태극기 걸려
태극기 있네.
태극기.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가는 곳마다.
음.
야, 진짜 갔어야 되는데.
어.
<laughs>
아, 이거 취재비가 비싸서만은 아닙니다. 안 간 게.
방송을 하셔야 되니까.
아, 이게 너무 기니까 열흘 동안 비울
방송 때문에?
어.
수 없어서.
아.
그러니까.
그래도 취재비가 조금 쌌으면 제가 <laughs> 갔을 수도 있었는데, 그건 또 엠바고라 말씀을 못 드려요.
예, 예.
근데 뭐 중형차 한 대 값이다. 이 정도만 말씀을.